최근 동남아에서 한국인 대상 납치 및 감금 사건이 발생되고 있다는 뉴스가 연일 보도되고 있는 점은 결코 무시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다만 그 사건들의 발생한 지역 및 방식, 피해자 특성 등은 다양하므로 동남아시아는 위험하니까 가지 말아야 한다는 식의 단순한 결론은 오해를 낳을 수 있는 점 역시 무시할 수 없고요. 동남아시아를 마치 한 나라처럼 인식하며 베트남이 소매치기가 많으니 태국도 가지 말아야지, 캄보디아가 위험하다니 라오스도 똑같이 위험할 거야 라는 생각처럼요. 이는 제삼국 입장에서 보면 최근 중국이 범죄율이 높다고 하니 한국도 위험할 거야 라는 생각과도 어찌 보면 비슷할지도 모릅니다. 조심해서 나쁠 건 없다, 돌다리도 두드리고 건너랬다 라는 격언과 함께 연일 매스컴에서 보도되니 더욱 위기감을 고조시키고요. 연일 보도되는 뉴스에 의해 오죽하면 만 십이 년을 라오스에서 거주한 저도 어머니로부터 걱정스러운 안부 전화를 받을 정도니까요. 최근 캄보디아에서는 한국인 대상으로 고수익 취업을 미끼로 감금 후 사기 조직에 강제 동원되는 사건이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예컨대 최근 수년간 신고 건수만 수백 건에 이를 정도라고도 하고요. 이제 많은 한국분들이 아시겠지만 이 범죄의 특징은 고소득 해외 취업이라는 것을 미끼로 입국시킨 다음 납치 감금 후 통신사기 및 보이스피싱 등에 강제로 참여시키는 겁니다. 여기서 무서운 건 강제로 협력하게 하여 결국 범죄에 이용하며 공범을 만들기에 피해자를 피의자로 만드는 악질적인 범죄라는 점이고요. 또 이를 거부하거나 잘못하는 경우 고문은 물론 가족들에게 인신매매 형태로 협박하고 나아가 살인까지 서슴지 않기도 합니다. 최근 캄보디아를 위주로 이런 사건이 주로 발생되어 캄보디아 방문 및 여행 경보가 발생되기도 했죠. 당연히 관련 없는 대다수의 선량한 캄보디아 국민들 및 한국 교민들에게 피해가 가진 않아야 되겠지만 캄보디아 정부의 늑장 대처와 소극적인 수사 등 조치가 매우 미흡하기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캄보디아에 분노하고 있는 거고요. 또한 캄보디아뿐만이 아닌 태국도 파타야 등지에서 한국인을 대상으로 한 납치, 감금 사태가 다수 발생되었고요. 미얀마 일부 국경 지역에서 한국인 관광객이 납치되었다가 구조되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필리핀에서의 사건은 워낙 많은 케이스가 있어 왔으니 두말하면 잔소리고요. 그렇다면 라오스는 이런 위험에 얼마나 노출되어 있을까요? 라오스 북부 지역, 특히 복개호주의 라오스, 태국, 미얀마의 국경이 몰려있는 골든 트라이앵글 경제특구에서는 온라인 사기센터 등이 조직적으로 활동하고 있다고 보고된 바 있고, 여기에 일종의 감금 및 강제노동 형태의 인신착취가 있었다는 사례도 보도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인도 정부는 라오스 내 사이버 사기 조직에 억류된 것으로 보이는 인도인 사십칠 명을 구조 송환하였다고 밝혔고, 이천이십이 년에도 열한 명의 인도인이 전화 사기 조직에 강제 동원되어 있던 것을 라오스 당국이 구조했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라오스 현지인 및 라오스 조직이라기보다는 대부분이 중국계 및 인도계 그리고 일부 한국계 등 다국적 범죄단체가 관련되어 있는 것이 특징이고요. 최근 캄보디아의 고문 살인 등의 사건 발생수에 비할 바는 아니나 라오스 역시 백 퍼센트 안전하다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이에 따라 라오스에서 주의해야 할 지역 일 순위는 역시 북부의 골든 트라이앵글 경제특구와 일부 북부 국경지역입니다. 하지만 이 지역은 수도 비엔티안이나 주요 여행지와는 물리적인 거리도 멀고 접근도 상당히 어려운 지역입니다. 한국에서부터 미끼용 사이트 접근 및 여러 경로를 통해 직접 방문하는 사람들을 제외한다면 현실적으로 한국인 여행객이 그 지역을 방문할 이유는 사실상 없어 보이고요. 이번 캄보디아 및 일부 동남아 국가에서 발생된 사건들에 대해서 다시 정리하자면 고소득 해외 취업 또는 사업 제한, 항공편, 차량 이동 등을 계획된 경로로 유도 후 납치 감금, 피해자의 은행 계좌 및 개인정보 이용 및 공범화 등이 있으니 이 점 다시 한번 참고하시고요. 만약 동남아 국가 및 라오스 포함 전 세계 어디든 방문하신다면 첫 번째로 한국 대사관 연락처를 미리 숙지하시어 위험을 느낄 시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하시고, 두 번째로 한국의 가족이나 친구, 지인 등에게도 이동 경로나 계획에 대해서 수시로 안부를 나누며 확인하시고, 세 번째로 낯선 이의 직업 제안, 초청 등을 주의하시고 그래도 가시게 된다면 가족 및 지인에게 경로를 공유하시고요. 네 번째로 여권은 복사본을 만드시어 여권을 뺏기거나 분실하는 비상시에 복사본을 제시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좋습니다. 간단한 현지 언어 및 문화, 기본 지리 정보 등을 익혀둔다면 더 좋고요. 여섯 번째로 지극히 당연하지만 밤 늦은 시간 외진 곳을 방문하거나 안전하지 않은 장소에서 과도한 음주, 타인과의 시비 등은 절대 피하시고요. 강력 범죄는 비교적 적지만 절도 및 날치기는 여전히 있기에 제발 작은 가방 등을 옆구리에 끼고 다니지 마시고요. 사실 라오스는 현실적으로 골든 트라이앵글 경제특구 지역을 제외한다면 중범죄의 표적이 될 가능성은 그리 높지 않은데요. 라오스 여행의 일 순위인 루앙프라방 비엔티안은 병원 및 경찰 등의 인프라의 부분에서 라오스 내 가장 안전한 여행지이고요. 방비엥은 최근 메탄올 사건 및 액티비티 사고 등에 있어서 조심해야 하는 부분은 분명 있지만 수도 비엔티엔과의 접근성이 높고 많은 한국 여행객 및 현지 교민들도 많기에 여전히 여행 안전도는 괜찮은 것으로 보입니다. 지방 거점 도시 위주의 여행 역시 여행 안전도는 괜찮은 편이고요. 다만 수도 및 주요 여행지를 제외한 지방은 인프라의 부족으로 응급상황 시 후속 및 각종 조치가 늦을 수밖에 없는 점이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고요. 정리하자면 라오스는 캄보디아 및 필리핀 등의 일부 국가에 비해서 중범죄 발생률은 낮으며 비교적 안정적으로 보여집니다. 어쩌면 특별한 준비와 우려를 하지 않아도 불미스러운 사건이 벌어질 확률은 기우에 가까울지도 모르고요. 하지만 동남아뿐만이 아닌 대한민국과 유럽의 선진국 등에서도 범죄는 매일 일어나고 있으니 집을 떠나 여행을 간다면 어느 정도의 준비와 대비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아닌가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라오스에서는 골든 트라이앵글 경제특구와 북부의 일부 국경지대를 절대적으로 피하시고 사전에 계획한 동선 위주로의 여행, 먼저 다가오는 낯선 사람과의 불필요한 접촉을 피한다면 불미스러운 사고 예방에 도움이 될 듯합니다. 최근 동남아에서 발생된 여러 범죄 사건에 대해서 라오스를 우려하시는 구독자님들의 질문에 제 생각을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라오스와 또 해외여행 시 도움이 될 만한 꿀팁들을 댓글로 공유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시청 감사드립니다. 이디아나 존스였습니다.